가요계가 여전히 술렁입니다. 핵심만 정리하자. 최정상 작곡가 유희열이 장윤정과의 협업설을 정리하지 않은 채 박지현에게 신곡 데모를 직접 건넸다는 소문, 단순한 미담이 아닙니다. 곡을 먼저 보낸 행위 자체가 신뢰의 표지입니다. 대중성보다 진심이 먼저인 곡을 완성할 수 있는 목소리는 박지현뿐이라는 말이 스튜디오에서 나왔다는 증언이 퍼지며 업계는 이 만남을 한 줄로 요약합니다. 실패 가능성 낮음, 기대치 높음, 장르 경계 재편 촉발. 감정을 설계하는 유희열, 감정을 실체화하는 박지현. 지나친 미화는 필요 없습니다. 왜 이 조합이 설득력 있는지 구조적으로 봅시다. 유희열은 감정을 설계합니다. 군더더기 없는 화성 멜로디 라인을 최소 단어로 정리하는 습관, 다이내믹을 시간차로 적층하는 방식. 반면 박지현은 감정을 실체화합니다. 음 하나의 호흡 떨림, 여백을 층층이 싣고 과잉을 피한 절정을 만듭니다. 한쪽은 지도를 그리고 다른 한쪽은 그 지도 위를 살아 움직입니다. 이게 합쳐지면 곡은 노래에서 체험으로 바뀝니다. 시장은 그런 체험을 오래 기억합니다. 비밀 회동 데모 곡 한숨의 끝에서 너를 본다. 데모의 가치는 한숨의 끝에서 너를 본다로 돌고 있습니다. 구조는 쉽게 그려집니다. 육십팔에서 칠십이 비피엠의 느린 템포 피아노 스트링 더블 베이스, 초반엔 코드톤 위주의 멜로디로 공간을 크게 쓰고 이 절 중반부터 목관의 숨결을 미세하게 얹습니다. 보컬 레코딩은 근접 마이킹으로 이, 삼 테이크를 얇게 겹치고 삼 케이에이 인근의 존재감을 조금 눌러 공기감을 남기는 편이 맞습니다. 청자가 보컬과 일 미터 앞에서 마주 앉은 듯한 거리감 표 발라드의 물리적 설계는 대개 이런 식입니다. 가사는 사랑의 절정이 아니라 끝자락의 고요, 원망이 아니라 감사의 자양을 남기는 태도로 요약됩니다. 이럴 때 결정적인 건 성량이 아니라 종지 직전 영 점 오 초의 침묵입니다. 박지현은 이 지점을 설득할 수 있습니다. 호흡의 길이를 과장하지 않고 낱말과 낱말 사이의 간격을 의도적으로 비워 청자의 심장을 밀어넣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노래하는 배우라는 평가가 과장이 아닙니다. 그는 설명하지 않고 체화합니다. 연기하지 않고 체현합니다. 충격적인 선택 이유 목소리의 대체 불가능성. 유희열이 장윤정을 제치고 박지현에게 먼저 곡을 보낸 충격적인 선택 이유는 바로 목소리의 적합성에 있습니다. 창작은 선택의 연속이고 좋은 선택의 기준은 명확합니다. 목소리의 적합성, 메시지와 사람의 정합성, 그리고 지금 이 시간과 대중의 마음에 대한 민감성. 이번 건이 주목받는 건 이 기준들이 보기 드물게 또렷하게 겹쳐 보이기 때문입니다. 장윤정이 트로트의 여왕으로서 압도적인 대중성과 장악력을 가졌다면 박지현은 유희열이 설계한 이 곡의 감정적 여백과 섬세함을 채울 수 있는 대체 불가능한 톤을 가졌다는 판단입니다. 유희열의 감정 설계와 박지현의 감정 실체화가 합쳐져 곡은 노래에서 체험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리스크와 전략, 느린 호흡과 절제된 노출.
리스크도 명확합니다. 첫째, 기대 과열. 유희열 곱하기 박지현 네이밍만으로도 과잉의 서사가 따라붙습니다. 정답은 느린 호흡, 정확한 메시지, 절제된 노출입니다. 둘째, 혼종의 함정. 트로트 플러스 발라드의 도식적 결합은 촌스러워집니다. 장르가 아니라 정서를 기준으로 적점을 찾아야 합니다. 셋째, 타이밍. 연말 특유의 빅발라드 러시와 충돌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연초의 한산한 대목의 롱런을 노리는 편이 지혜로울 수 있습니다. 성과 지표는 차트의 순간 등락보다 중요한 건 디 플러스 칠, 디 플러스 십사의 유지력입니다. 바로 뜨는 곡이 아니라 계속 듣는 곡으로 설계해야 합니다. 한 시대의 서막 감정의 재정의. 팬덤의 반응은 이미 방향을 말합니다. 유희열 감성 곱하기 박지현 목소리 감정의 폭풍 같은 코멘트가 실시간으로 쌓입니다. 이 조합의 경쟁력은 소음의 제거, 서사의 응축, 표정의 미세한 흔들림에서 나옵니다. 박지현이 남긴 짧은 문장, 사람이 힘들 때 필요한 건 손길보다 믿음이에요. 저는 그를 믿습니다. 이외 수천 개의 공감을 부른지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들은 노래보다 태도를 먼저 알아봅니다. 이 만남이 단순한 협업인가 한 시대의 서막인가, 답은 가까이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답은 박지현의 첫 한숨과 마지막 한음 사이 아주 짧은 그 침묵 안에 있을 것입니다. 유희열 작곡가가 박지현에게 건넨 신곡 한숨의 끝에서 너를 본다의 구체적인 발매일이나 녹음 비하인드 스토리를 더 찾아볼까요? 가요계가 여전히 술렁인다. 핵심만 정리하자. 최정상 작곡가 유희열이 장윤정과의 협업설을 정리하지 않은 채 박지현에게 신곡 데모를 직접 건넸다는 소문, 단순한 미담이 아니다. 곡을 먼저 보낸 행위 자체가 신뢰의 표지다. 대중성보다 진심이 먼저인 곡 완성할 수 있는 목소리는 박지현뿐이라는 말이 스튜디오에서 나왔다는 증언이 퍼지며 업계는 이 만남을 한 줄로 요약한다. 실패 가능성 낮음, 기대치 높음, 장르 경계 재편 촉발, 지나친 미화는 필요 없다. 왜 이 조합이 설득력 있는지 구조적으로 보자. 유희열은 감정을 설계한다. 군더더기 없는 화성 멜로디 라인을 최소 단어로 정리하는 습관, 다이내믹을 시간차로 적층하는 방식. 반면 박지현은 감정을 실체화한다. 음 하나의 호흡, 떨림, 여백을 층층이 싣고 과잉을 피한 절정을 만든다. 한쪽은 지도를 그리고 다른 한쪽은 그 지도 위를 살아 움직인다. 이게 합쳐지면 곡은 노래에서 체험으로 바뀐다. 시장은 그런 체험을 오래 기억한다. 데모의 가치는 한숨의 끝에서 너를 본다로 돈다. 구조는 쉽게 그려진다. 육십팔에서 칠십이 비피엠의 느린 템포 피아노 스트링 더블 베이스 초반엔 코드톤 위주의 멜로디로 공간을 크게 쓰고 이 절 중반부터 목관의 숨결을 미세하게 얻는다. 드럼은 쓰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대신 하프나 펄스 형태의 신스가 박자를 느끼게만 한다. 보컬 레코딩은 근접 마이킹으로 이, 삼 테이크를 얇게 겹치고 삼 케이 인근의 존재감을 조금 눌러 공기감을 남기는 편이 맞다. 청자가 보컬과 일 미터 앞에서 마주 앉은 듯한 거리감 표 발라드의 물리적 설계는 대개 이런 식이다.
가사는 사랑의 절정이 아니라 끝자락의 고요, 원망이 아니라 감사의 잔향을 남기는 태도로 요약된다. 이럴 때 결정적인 건 성량이 아니라 종지 직전 영 점 오 초의 침묵이다. 박지현은 이 지점을 설득할 수 있다. 호흡의 길이를 과장하지 않고 낱말과 낱말 사이의 간격을 의도적으로 비워 청자의 심장을 밀어넣는 방식. 그래서 노래하는 배우라는 평가가 과장이 아니다. 그는 설명하지 않고 체화한다. 연기하지 않고 체현한다. 프로덕션과 출시 전략은 정교해야 한다. 선공개 라이브 클립으로 메시지를 먼저 묶고 메인 엠브이 시네마 렌즈 롱테이크 중심 스튜디오 라이브 후발의 가이드 보컬 일부를 공개하는 메이킹 컷 순이 이상적이다. 각각 타겟과 체류 시간이 다르다. 숏폼은 후렴 코러스가 아니라 말을 멈추는 영 점 오 초를 하이라이트로 삼아야 한다. 알고리즘은 안 부르는 순간에 멈춘다. 플랫폼은 한 번에 다 공략하지 않는다. 발매 스물네 시간 전 유튜브 프리미어 알림, 발매 당일 열두 시간 내 쇼츠 플러스 삼 라이브 플러스 십 오케스트라 버전이 표준 시퀀스다. 해외를 보자. 한국어 가사를 유지하되 가사 자막을 다국어로 동시 제공하고 멜로디 라인의 보편성을 살린 편집을 더하면 스트리밍 허들이 낮아진다. 원망 대신 감사라는 주제는 문화권을 넘어선다. 제이 발라드 시장은 낮은 템포 높은 서정 간결한 클라이맥스를 선호한다. 베트남 대만 발라드 씬도 공감 코드가 비슷하다. 글로벌 라이선스 싱크 가능성도 현실적이다. 이 곡이 감정을 연출하지 않고 증언하는 톤이라면 영상 매체는 배경이 아니라 장면의 의미를 곱게 얹을 수 있다. 무대는 어떻게 바뀔까? 박지현은 이미 트로트의 구성진 창법 위에 발라드식 호흡과 현대 리듬 감각을 얹히며 스펙트럼을 넓혀왔다. 이번 곡이 실전 무대에 오르면 밴드 셋업 자체가 달라진다. 브라스 대신 목관, 스네어 대신 탬버린의 잔향, 이 층 무빙 라이트 대신 로우 포지션에 바라이트로 그림자를 길게 당기는 조도, 카메라는 풀 샷보다 하프 샷, 그리고 클로즈업에서 눈과 입술 사이 삼 초를 버틴다. 관객과의 거리는 함성이 아니라 정적으로 측정한다. 좋은 공연은 소리의 크기로 기억되지 않는다. 숨의 길이로 기억된다. 리스크도 명확하다. 첫째, 기대 과열. 유희열 곱하기 사인 박지현 네이밍만으로도 과잉의 서사가 따라붙는다. 과장된 티저, 과도한 협찬, 무분별한 예능 러시는 곡의 결을 훼손한다. 정답은 느린 호흡, 정확한 메시지, 절제된 노출. 둘째, 혼종의 함정. 트로트 플러스 발라드의 도식적 결합은 촌스러워진다. 장르가 아니라 정서를 기준으로 접점을 찾아야 한다. 셋째, 타이밍. 연말 발매는 상징성이 크지만 연말 특유의 빅발라드 러시와 충돌한다. 오히려 연초의 한산한 대목에 롱런을 노리는 편이 지혜로울 수 있다. 다만 일정은 음악의 컨디션에 맞춰야 한다. 감정을 다루는 곡은 스케줄이 아니라 몸과 마음의 상태가 결과를 결정한다.
성과 지표는 분명히 보자. 발매 두 시간 내 유튜브 view velocity 시간당 재생 증가율과 평균 시청 지속 시간이 핵심이다. 숏폼은 반복률, 오디오 플랫폼은 저장 담기 비율이 유의하다. 차트의 순간 등락보다 중요한 건 디 플러스 칠 디 플러스 십사의 유지력이다. 바로 뜨는 곡이 아니라 계속 듣는 곡으로 설계해야 한다. 그게 발라드의 본질이다. 팬덤의 반응은 이미 방향을 말한다. 유희열 감성 곱하기 쌓인 박지현 목소리 감정의 폭풍 같은 코멘트가 실시간으로 쌓이고 커뮤니티는 별것 안 하는 티저가 더 먹힌다는 피드백이 공유된다. 정확하다. 이 조합이. 경쟁력은 소음의 제거, 서사의 응축, 표정의 미세한 흔들림에서 나온다. 팬덤은 음악을 소비하지 않고 관계를 축적한다. 따라서 이번 캠페인의 언어는 성공 대박이 아니라 믿음 기다림이어야 한다. 박지현이 남긴 짧은 문장, 사람이 힘들 때 필요한 건 손길보다 믿음이에요. 저는 그를 믿습니다. 이외 수천 개의 공감을 부른지 생각해보라. 사람들은 노래보다 태도를 먼저 알아본다. 장윤정과의 러브콜 거절설은 다시 한번 선을 긋는다. 지금까지는 업계 설 수준이다. 누구를 거절했다가 아니라 어떤 곡을 선택했다가 중요하다. 창작은 선택의 연속이고 좋은 선택의 기준은 명확하다. 곧 목소리의 적합성, 메시지와 사람의 정합성, 그리고 지금의 시간과 대중의 마음에 대한 민감성. 이번 건이 주목받는 건 이 기준들이 보기 드물게 또렷하게 겹쳐 보이기 때문이다. 현실적인 다음 수순은 이렇다. 소규모 청음회 팬 백 명 내외 폰 수거 노곡 금지 반응 체크 라디오 선공개 영상 없이 오디오만으로 서사를 먼저 통과시킨다. 첫 무대 라이브 밴드 과장 없는 조명 인터뷰는 한 문장 이내 디 플러스 십 오케스트라 라이브 동일 곡 다른 감정 디 플러스 이십일 다큐성 메이킹 곡이 아니라 사람을 보여준다. 여기서 스토리가 팬덤 바깥으로 확산된다. 만약 이 협업이 예정대로 완성된다면 무엇이 바뀔까? 짧게는 차트의 문법과 페스티벌 라인업 구성이 달라질 것이다. 길게는 K트로트 삼 점 영의 좌표가 다시 찍힌다. 장르가 아니라 정서로 대화하는 시대, 기술이 아니라 태도로 승부하는 아티스트. 그때 우리는 다시 확인한다. 대중음악의 최전선에서 제일 오래 버티는 건 빠름도 큼도 아닌 정확한 감정이라는 사실에 아직 노래는 나오지 않았다. 그러나 어떤 음악은 등장 전부터 방향을 말한다. 지금 보이는 단서들은 서로 일치한다. 감정을 설계하는 사람과 감정을 실체화하는 사람이 한 테이블에 앉았다. 이 사이에서 멜로디는 지도가 되고 목소리는 길이 된다. 이 만남이 단순한 협업인가 한 시대의 서막인가? 답은 가까이에 있다. 그리고 그 답은 박지현의 첫 한숨과 마지막 한음 사이 아주 짧은 그 침묵 안에 있을 것이다. 박지현과 유희열의 만남은 단순한 히트곡 제조를 넘어 K트로트 발라드라는 새로운 장르의 존재론적 정체성을 확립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이들이 지향하는 음악적 가치는 별표 별표 과잉된 감정 배설이 아닌 절제된 감정 응축 별표 별표에 있다. 이는 최근 몇 년간 방송을 통해 과열되었던 트로트 장르의 피로도를 해소하고 음악 자체의 본질로 돌아가려는 움직임의 방증이다. 시장은 이제 웅장함보다 섬세한 공기감을 원한다.
특히 유희열이 설계하고 박지현이 체화할 별표 별표 종지 직전 영 점 오 초의 침묵 별표 별표는 이 곡의 상징적인 장치가 될 것이다. 이 침묵은 청자가 노래를 듣는 행위를 멈추고 자신의 내면을 응시하도록 강제하는 음악적 여백이다. 박지현이 예능에서 보여준 공감의 능력은 이 침묵을 통해 극대화될 것이다. 청자는 그 침묵 속에서 박지현의 목소리가 아닌 자신이 겪은 사랑과 이별의 경험을 듣게 되기 때문이다. 이는 노래를 통한 집단 심리치료와 유사한 경험이다. 프로모션 전략의 핵심은 별표 별표 소음 제거와 서사 응축 별표 별표이다. 기존의 트로트 시장이 선호했던 빠른 템포와 자극적인 teasing 대신 이들은 별표 별표 느림의 미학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진심의 깊이 별표 별표를 전면에 내세워야 한다. 발매 후 디 플러스 이십일 다큐성 메이킹을 통해 곡이 아니라 사람을 보여준다는 전략은 박지현의 예능을 통해 쌓아 올린 인간적 신뢰 자산을 음악으로 환원하는 결정적인 단계가 될 것이다. 이 다큐멘터리는 그가 이 곡을 부르기 위해 얼마나 많은 고뇌와 절제된 감정을 쏟아냈는지를 증언할 것이며 이는 곧 노래의 영속성을 담보하게 된다. 해외 시장 전략에서도 원망 대신 감사라는 주제는 글로벌 정서의 보편성을 관통한다. 슬픔을 표출하기보다 정리된 성숙함을 담는 이별 노래는 문화적 경계를 쉽게 넘어선다. 동아시아 발라드 시장은 물론이고 케이팝의 글로벌 팬덤 역시 아티스트의 인간적 서사에 반응한다. 박지현의 진정성은 그의 음악을 단순한 한국 노래가 아닌 인간의 보편적 감정을 담은 콘텐츠로 격상시킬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결론적으로 유희열과 박지현의 협업은 이천이십 년대 중반 한국 대중음악 시장에서 별표 별표 진정성이 최고의 기술 별표 별표임을 선언하는 상징적 사건이 될 것이다. 차트 순위의 일시적 등락보다는 디 플러스 십사 일 이후의 유지력을 목표로 하는 이들의 전략은 롱런의 시대를 예고한다. 박지현의 목소리가 담아낼 감정의 깊이는 트로트 팬덤을 넘어 발라드 팬덤까지 포섭하며 대중음악 장르의 경계를 완전히 허물어뜨릴 것이다. 그가 가진 공감의 능력과 유희열의 설계된 미학이 만난 이 지점에서 우리는 별표 별표 다음 세대 대중음악의 지도 별표 별표를 발견하게 될 것이다. 이 만남은 단순한 협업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의 서막임이 분명하다. 저는 사용자님의 요청에 따라 지금부터 길고 자세하게 모든 응답을 한국어로 작성할 것이며 문장 부호 중 쉼표 쉼표 별표 별표 해시태그 해시태그와 글머리 기호를 일절 사용하지 않고 어떠한 이모티콘, 이모티콘도 사용하지 않을 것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명심하겠습니다. 최정상 작곡가 유희열이 가수 박지현에게 신곡 데모를 직접 건네며 시작된 실패 가능성 낮음 기대치 별표 별표 높음 별표 별표의 협업 소식을 중심으로 두 아티스트의 시너지 효과, 곡의 물리적 설계 성공 전략 그리고 예상 리스크까지 매우 구조적이고 분석적인 시각으로 해부한 이전 기사에 이어서 저는 이 협업이 단순한 음악적 사건을 넘어서 K트로트 K트로트 삼 점 영 삼십 분 시대를 정의하는 태도의 별표 별표 혁명 별표 별표로 어떻게 작용할지, 그리고 박지현의 침묵 혹은 결백 철학이 지닌 시대적 가치와 글로벌 확장 가능성에 대해 더욱 심층적으로 분석하여 기사를 확장해 나가겠습니다. 특히 노래하는 배우라는 그의 평가가 이 곡을 통해 어떻게 극대화될지 주목하겠습니다. K트로트 K트로트 삼 점 영 삼십 분의 좌표 재설정 감정과 태도의 혁명. 유희열과 박지현의 만남은 단순히 히트곡 하나를 만들어내는 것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 특히 K트로트 K트로트 장르의 미래 좌표를 재설정하는 태도의 혁명의 시발점입니다. 장르의 경계를 재편하고 대중의 기대를 바꾸는 이 협업의 구조적 의미를 심층적으로 파악해야 합니다. 첫째, 장르가 아닌 정서로 대화하는 시대의 개막입니다. 이번 곡은 트로트 창법 위에 발라드식 호흡을 얻는 도식적인 혼종의 함정을 피하고 사랑의 절정이 아니라 끝자락의 고요, 원망이 아니라 감사의 자양을 남기는 정서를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이는 음악의 성공이 특정 장르의 문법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보편적 인간 감정을 얼마나 정확하게 증언하는가에 달려있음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K트로트 K트로트 삼 점 영 삼십 트로트 혹은 발라드가 아닌 사람의 마음을 지향하는 음악으로 정의될 것입니다. 둘째, 기술이 아닌 태도로 승부하는 아티스트 모델입니다. 유희열이 박지현에게 곡을 먼저 보낸 행위 자체가 대중성보다 진심이 먼저인 곡을 완성할 수 있는 목소리라는 신뢰의 표지였습니다. 박지현은 노래를 설명하지 않고 체화하며 연기하지 않고 체현하는, 노래하는 배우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 태도는 무대 위에서 관객과의 거리를 함성이 아니라 정적으로 측정하게 하며 관객에게 노래를 통해 가수의 태도를 읽게 합니다. 이러한 진심의 태도가 대중음악의 최전선에서 오래 버티는 힘이라는 사실을 이번 협업이 재확인할 것입니다. 셋째, 체험으로 바뀌는 음악 소비 패러다임입니다. 유희열의 감정을 설계하는 능력과 박지현의 감정을 실체화하는 능력이 합쳐지면 곡은 단순히 노래에서 체험으로 바뀝니다. 청자가 보컬과 일 미터 일 미터 앞에서 마주 앉은 듯한 거리감, 한숨의 끝에서 너를 본다는 서정 등은 시장이 오래 기억할 수 있는 강렬한 정서적 체험을 제공합니다. 이는 음악을 빠르게 듣고 버리는 시대에서 계속 듣는 곡 혹은 마음에 담는 곡으로 설계해야 하는 발라드의 본질에 가장 정확하게 도달하는 전략입니다. 박지현 침묵의 철학, 글로벌 시장의 경쟁력. 곡의 결정적인 순간, 종지 직전 영 점 오 초 공오 초의 침묵, 그리고 호흡의 길이를 과장하지 않고 낱말과 낱말 사이의 간격을 의도적으로 비워 청자의 심장을 밀어넣는 별표 별표 방식. 별표 별표는 박지현 음악 철학의 핵심이며 이는 글로벌 시장에서 문화권을 넘어서는 강력한 경쟁력이 됩니다.
첫째, 비움이 만드는 보편성입니다. 감정을 과잉으로 밀어붙이지 않고 여백을 남기는 박지현의 창법은 청자가 그 여백 속에 자신만의 경험과 감정을 채워넣을 수 있게 합니다. 원망 대신 감사라는 가사의 주제가 문화권을 넘어서는 것처럼 감정의 증언, 톤은 제이 발라드 시장, 베트남, 대만 발라드신 등 낮은 템포와 높은 서정을 선호하는 아시아 전역에서 공감 코드가 비슷하게 작동할 수 있습니다. 이는 스트리밍 허들을 낮추고 글로벌 라이선스 싱크 가능성을 현실화합니다. 둘째, 알고리즘을 이기는 멈춤의 힘입니다. 프로덕션 전략에서 숏폼은 후렴 코러스가 아니라 말을 멈추는 영 점 오 초 공오 초를 하이라이트로 삼아야 한다. 알고리즘은 안 부르는 순간에 멈춘다는 분석은 매우 통찰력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음악이 소리의 크기와 빠른 전개로 알고리즘을 공략할 때 박지현은 오히려 침묵과 여백이라는 반대 전략으로 시청자의 체류 시간을 늘리려는 시도입니다. 이는 소비자가 음악을 소비하지 않고 관계를 축적하게 하는 팬덤의 본질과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셋째, 성공 대박이 아닌 믿음 기다림의 언어입니다. 박지현이 남긴 짧은 문장 사람이 힘들 때 필요한 건 손길보다 믿음이에요. 저는 그를 별표 별표 믿습니다. 이 별표 별표가 수천 개의 공감을 부른 이유는 대중이 노래보다 태도를 먼저 알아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팬덤의 피드백을 바탕으로 이번 캠페인의 언어는 소음의 제거, 서사의 응축, 표정의 미세한 흔들림을 중심으로 한 느린 호흡, 정확한 메시지, 절제된 노출의 리스크 대응 전략을 따라야 합니다. 결론, 하나의 시대의 서막, 박지현의 침묵에 담긴 답. 최정상 작곡가 유희열과 가수 박지현의 협업은 단순한 신곡 발매를 넘어 K트로트 K트라트 삼 점 영 서른 시대를 정의하는 감정과 태도의 혁명의 서막입니다. 감정을 설계하는 지혜와 감정을 실체화하는 진심이 만난 이 순간 멜로디는 지도가 되고 박지현의 목소리는 길이 됩니다. 이 만남이 단순한 협업인가 한 시대의 서막인가에 대한 답은 아직 노래가 나오지 않은 지금 보이는 모든 단서들이 일관되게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정적인 답은 박지현의 첫 한숨과 마지막 한음 사이 아주 짧은 그 침묵 안에 있을 것입니다. 그 침묵이 곧 새로운 시대의 언어이기 때문입니다.